안녕하세요, 쎄바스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린이기타교본 제39강 즐거운 나의 집 Home Sweet Home, 비숍이란 작곡자가 작곡하고 김명표님이 편곡한 곡이 되겠습니다. 페이지 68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이 오른손이 많이 꼬이는 곡이었던데요. I am, I am, 뭐 I am, I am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치기가 굉장히 어려운 스타일입니다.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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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일단 멜로디 한번 보실까요? 이런 곡이 있으면 콩나물이 굉장히 위아래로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 곡은 우리가 익숙한 멜로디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데 그냥 치셔도 처음 어떤 곡을 대할 때 가장 먼저 멜로디 라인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 멜로디만 연습을 하는 게 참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멜로디만 쳐보면 이게 멜로디거든요. 나머지 것들은 다 반주이기 때문에 멜로디만 좀 강조를 하고 나머지는 다 약하게 하는 게 좋은데요. 그렇다고 여기서 이 복잡하게 P와 I, M이 막 섞여 있기 때문에 멜로디 라인을 아포얀도로 치기도 좀 어렵습니다. 손가락이 꼬여버리기 때문에요. 그래서 아라이레로 치되 조금 더 강하게 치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솔, 라, 시, 솔, 라, 시, 도 하기 전에 점이 있죠. 미, 레, 솔 있어요. 레, 솔, 솔, 라, 시, 레, 솔, 도, 도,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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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M이 아마 M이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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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M, I 이렇게 M이 P를 사이에 두고 연달아서 치셔야 될 겁니다. 다시 이렇게 손가락이 좀 꼬여요. 그래서 일단 너무 과도하게 교가 연달아서 치는 경우가 아니고서는 그냥 편안하게 좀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M으로 시작해야 치기 쉽습니다. M, I, M, M, I, M, M, I, P, I, M, I, M, P, M, P, M, P, I, M, P, I, P. 헷갈리네요. 이렇게 되는 편한 대로 좀 치셔야 좀 수월한 곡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마디에서는 레, 솔, 레, 솔, 시, 레, 레, 레 집혔다가 놨다가 이런 행동도 반복을 해야 되고요. 좀 집중을 많이 해야 되는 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 레, 라, 시, 도, 레, 라, 레, 시, 시, 레, 솔, 레, 아니죠. 시, 시, 레, 시, 레, 솔, 레, 솔, 라 이렇게 되죠. 맨 마지막 마디에 시가 세 박자리 시가 있잖아요. 그거는 A로 손가락으로 치는 게 저는 편하겠더라고요. A, I, P, I, P, I, M, I, M 이런 형태로요. 첫 번째 줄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막 헤매가지고 제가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솔, 라, 시, 레, 솔, 도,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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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레, 솔, 시, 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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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라, 시, 도, 레, 라, 레, 솔, 시, 레, 솔 여기까지죠. 앞에 첫 줄과 두 번째 줄은 좀 유사하죠. 그리고 후렴 쪽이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레, 레, 솔. 여기서 3번을 이제 레를 짚잖아요. 나머지 왜 3번이냐면 뒤에 솔을 짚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3번 짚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3번을 짚어주고, 3번을 짚으려면 시와 솔을 1번, 2번으로 짚어야 3번 짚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운지를 0, 0, 1, 0, 2, 3, 4 이렇게 하시는 게 편합니다. 세 번째 줄 보겠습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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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시, 파샵, 미, 도, 솔, 도, 솔, 레, 레, 솔, 레, 솔, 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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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라, 시, 도, 레, 라, 레, 시, 레, 시, 레, 솔, 레. 또 반복되죠. 비슷하게 레, 솔. 자, 이렇게 끝부분만 좀 다르죠. 끝부분이 위에는 시, 레, 솔, 레, 아니, 자꾸 헷갈리네요. 시, 레, 시, 레, 솔, 레 이렇게 됐었는데 밑에는 솔, 레, 시, 레, 솔 쉬고, 그리고 이제 겹음이 들어가죠. 다섯 번째 줄 레 하고 1, 2번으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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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레, 레, 시. 내려가서 도라 짚으면서 3번으로 도를 짚고요. 그 다음 라, 솔, 솔, 시, 솔, 솔, 시, 라, 라, 도. 그 다음에 책에는, 교재에는 2번으로 시를 짚으라고 되어 있는데요. 시를 짚고 레를 3번으로 짚기가 전 쉽지가 않아서 1번으로 시를 짚고 시, 솔, 시, 시, 솔, 시, 솔, 시, 레, 파, 아니, 레, 솔, 파, 샵, 미, 레 이렇게 칠 겁니다. 솔, 파, 샵, 미, 도, 솔, 레, 레, 솔, 레, 솔, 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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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라, 시, 도, 레, 라, 레, 솔, 레, 시, 레, 솔. 밑에 두 줄 한번 천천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제가 좀 많이 개 이름을 <laughs> 부르면서 많이 헤맸네요. 천천히 전곡 한번 연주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셔야 편하시네요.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많이 틀렸네요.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좀 감미로운 곡 자기의 레파토리로 포함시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